오늘은 도전과제 사 번 암흑이내리면을 갈 겁니다. 그걸 먹고 깬 적이 없어. 자, 가봅시다. <laughs> 와, 와, 저 무빙 현란한 거 뭐야. 아, 이게 아까 체력 많을 때 너무 여유롭게 했었나. 이게 뭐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니니까 호딱호딱 가봅시다. 아, 근데 구피셋만 맞췄어도 달랐을 텐데 라고 얘기하면 안 되겠죠? <laughs> 와우. 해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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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말어. 어차피 못 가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안 했어요. Come on come on. 어디 가니? 야, 어디 가니? 굉장히 빠른 속도로 갈 겁니다. 여러분 눈 딱 뜨고 주의하고 계십시오. 하나가 두 개가 되고 두 개가 세 개가 되고 지치고 힘들 땐 내게 기대. 안 맞을 거지로? 안 먹을 거지로? 하지만 여긴 갈 거지로. 들어는 갔다 오자. 혹시라도 소울하트가 떨어져 있을 수도 있잖아. 바닥에 떨어진 소울하트는 주워서 먹는 사람 임자. 음. 붐. 오잉? 오잉? 와, 빨간 피 많이 모아봐. 선카드 떴다요. 야, 저, 저 자식, 아, 무서워서 안 오고 있었구나. 그럼 또 킹정이지. 저렇게 제가 안 와가지고 얻어 터지는 건 또 저거. 저 착하게 살게요. 천사방 열어주세요. 알았어요? 이거 봐요. 천사방 거래도 안 하고 나 착하죠? 와우, 미치셨음? 미치셨음? 여기 한번 보기만 해볼까? 아, 근데 오 번 방 한 번 더잖아요. 좋았어. 이제 답답함이 좀 사라졌습니다. 공속이 되면 답답함이 줄어들었지. 아, 근데 도망가는 게 좀 열받네. 데미지가 안 되는데 애들 도망가게 하니까 따라가서 때리려다가 내가 얻어 터져. 그 참, 저 녀석의 무빙은 알 수가 없어. 음. 아니, 왜 갑자기 눈을 빼세요? 무섭게. 아, 나는 저 오줌 싸개가 진짜 보스들 중에서 제일 싫은 쪽에 들어가는 거야. <coughs> 특히 저 처음부터 눈 빼고 오는 친구. 역시 착하게 살면 천사방에 데려가 주신단 말이지. 이걸로 갈까? 좋았어. 그러면 기분 좋으니까 한층 더 해볼까? 요렇게 풀방 안 돌고 하면 또 금방 하니까. 안돼, 폭탄은 못 먹었어. 와우. 공격력이 낮으니까 아주 못 잡네. 사거리 증가. 폭탄은 열쇠. 안돼, 폭탄! 내 폭탄이 사라졌다. 내 폭탄. 이거 해야 되겠다.
비켜. 애들이 잘 걸리네. 좋았어. 색돌 부수러 갑시다. 이야 이야 오. 와, 짱돌. 맛이 좋아. 공속 증가 너무 좋다. 아직 공격력은 구 점 팔인데 왜 공격력이 낮지? 애들이 왜 안 죽죠? 저거 낮은 공격력이 아닌데? 왜 애들이 안 죽지? 희한하네. 음, 너 뭐 주니? 줄 거야? 좋은 거 있어? 좋은 거 줘봐. 오, 좋네요. 뭐야, 돈만 줘? 아깝소. 용감한 똥이네. 와우. <laughs> 어, 정신 하나도 없어. 이거 가져가. <laughs> 체력 꼬박꼬박 모아가 태양 카드가 나를 지켜줄 테니. 와, 공격이 그냥 아주 펀치 주먹질하는 것 같습니다. 얘 근데 왜 가까운 거리에 있는 건 잘 안 맞는 것 같죠? 버려. 이게 더 잘 되는데. 이걸 하나 부수고 락다운. 이렇게 속도도 높이고 돈도 벌고. 에이, 좋은 거 줘봐. 난 다 잘 먹어. 이속 감소라.
Answers.
음, 속도가 많이 늦어졌습니다.
돈은 많은데 쓸 데가 없다. 그렇지. 오케이. 이속 증가. 좋아요. 나이스. 폭탄만 얻고 나온 거죠, 우리는. 와, 세일. 와, 반값 세일이다. 좋아, 풀피로 가보자. 공격력 엄청 떨어지네. 이것까지 열어. 구피 안 먹어. 아, 이거 변신은 근데 먹을만한데, 그죠? 안 먹어. 나 잘 참았어. 마미? 뭔가가 잘못됐는디? 다음 층. <clears throat> 와, 근데 진짜 많이 때려야 되네. 데미지가 이게 낮은 게 아닌데. 소울하트가 많으니까 더 빠른 속도를 위해 요거 켜놓고 다닙시다. 이걸 먹으면 내 식칼도 커지나? 어, 커진다. 이것도 하나 먹고, 이것도 하나 먹고, 이것도 하나 먹고. 조금 꾸세요. 머리통 터뜨리기. 와, 이러럴 하르 좋고요. 그래도 일단은 관통 눈물이라서 수월하게 잡네요. 뭐 아직 더 있어? 저 친구들 귀찮은 친구들인데. 아, 깝소이. 빨간 하트가 차버리네.
어, 아닌데 이거 천사 이거 먹는다고 공격력이 낮아지면 수치가 떨어지잖아요. <coughs> 이 수치면 훨씬 강한데. 음. 가까워야 강한 애도 아니고. 이건 뭐야? 별로예요. 여기다 두고 갈래요? 안녕히 계세요. 이거 아 먹어도 효과 없지? 어, 먹어도 효과 없어. 이 녀석 잘 만났다. 이따가 할 테스트다. 뭐야? 아, 여기 못 올라가는 거였네? 에헤이. 어, 잠깐만요. 이거 괜찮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저거 괜찮을 수 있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좋아. 공속에 이것저것 다 빨라져. 이거 피엠엘이 때 진짜 이거 증오했었는데. 어. 와우. 한 번 열고 끝이요? Yes! 아, 근데 이걸로 갑시다. 둘 다 너무 애매모호해요. 공격력이 강해지는 게 좋긴 한데 그래도 정수리 내려찍기로, 음, 정수리 내려찍기는 한층 내내 공격력 증가하니까 훨씬 좋죠. 잘 가시고. 빠르게 빠르게. 자, 왜 조금만 멀어져도 이렇게 약해지지? 황금방은 없어서 이거 먹으나 마나잖아요. 그래도 뭐
Wheel of Fortune.
하나만 먹어놔. 내가 날 수 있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오, 무슨 아도겐을 쏘시네. 아도 겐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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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이것이 저의 아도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아, 체력을 안 먹고 내려오니까 내려 찍을 게 없구나. 이따가는 내려갈 때 체력 꽉꽉 채우고 가야 되겠다. 아, 더블 태양이야? 태양 써버려. 와우, 진짜 약하다. 육이니까 약하긴 하지. 와우, 건망증? 음. 가까이 오지 마로. 와, 내가 지금 약하긴 진짜 약하구나. 이걸 해야 공격력이 십을 넘으니까. 왜 안 맞아 저거? 뭐야, 이거 지가 맞고 싶을 때만 맞아? 저 자식 뭐야? 웃기는 녀석일세? 보스야 어딨니? 이리 나와라. 오효. 아이씨.
안 먹어. 안 먹어. 편식쟁이 덜덜. 아, 사실 못 먹는 거긴 한데요. 제가 먹고 싶어도 못 먹어서. 갑니다. 와! 와! 하늘은 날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가자! 그 체력 세 칸 정도면은 많은 거지. 어, 어 그거면 많지. 으악! 변신했도다. 강해지고 날아다니고 아주 좋지. 하늘 정도는 날아야지. 언제까지 하모찐으로 살 텐가. 자, 보스방까지 또 날아갑시다. 저 응가 중자가 제일 무서워. 그냥 어서 빨리 악마 만나가지고 악마 콧구멍에다가 그냥 성수 콸콸콸 부어넣어주고 싶지 않아? 아까 나한테 한 짓을 생각하라고 하면서.
Range up.
아, 안 돼요. 어떡해. 하필이면은 제일 먹어서는 안 될 신나를 먹어버린 거지. 빨라진다. 아, 쉣. 짜증나요. 맵이 왜 이렇게 길어? 맵 왜 이렇게 기냐? 신나. 뭐야, 허쉬가 떴네? 일단 체력 좀 채우고 옵시다. 체력을 채워야 아래층 내려갔을 때 넉넉하게 할 수 있습니다.
나이스. <clears throat> 이러면 내려가서 일단은 지금 할 수 있는 나의 최대 도핑. 루루핑. 네, 여기도 있었네. 비밀방은 찾지 않겠소. 바로 진행합니다. 아! 아파. 분명히 알고 있었는데 왜 놀랐지? 저건 나중에 먹으러 오지. 와, 하늘 나는 거는 진짜 먹기 잘한 것 같아. 와우. 와, 저 유도체 가져가고 싶다. 너무너무. 맞아. 좋구요. 아니, 크람푸스 여기서 싸우게 된다고? 성수 좀 드실 크람푸스? 와, 근데 여기서 이걸 주네? 석탄을 꼭. 약간 크람푸스가 아, 그래 그래 먹고 빨리 자러 가, 약간 요런 느낌으로 주는 건가? 아, 열쇠가 없네. 열쇠가 없... 나이스.
Shot speed down.
일단 체력 꽉 채우고요. 간 김에 소울하트 하나 먹고, 소울하트 아까 두 개 있었는데 하나 남기고 가겠구만요. 오예. 음. 지금 정수리 내려찍기로 많이 아픈 상태에서 이제 가서 면도날로 공격력도 다 높이고 여기까지 하고, 와, 공격력이 높으면 장땡이네 그냥. 얘 뜨면은 이거 한번 써주고, 여기서도 면도날을 또 써줄까? 그냥 공격력이 높으면 안 맞을 수 있는 거였어요. 한 대도 안 맞겠다. 예.